일반각은 각의 범위를 확장시키는 거거든. 우리가 알고 있는 각은 원래 일반각을 배우기 전에 그냥 각은 0에서부터 딱 360도까지지. 각도가 0도에서부터 360도까지만 딱 한 바퀴로만 정의가 되잖아. 그럼 일반각은 360도 넘어가는 거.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음수일 때. 오케이? 그걸 정의하겠다는 거야. 일반각은 각을 확장시키겠다는 거거든. 범위를. 그럼 보자. 이렇게 생긴 반직선 하나 있다고 하자. 반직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반직선의 이름을 이게 시초선. 시초선은 일반적으로는 X축 말하는 거거든. 일반적으로는 X축. 얘는 고정되어 있는 거야. 이게 기준이야, 기준. 그러니까 기준이라고 생각하면 돼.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고. 그 다음 여기를 기준으로 얘가 회전했다고 쳐. 회전. 회전에다 멈춰! 여기까지 가서 딱 멈췄다고 하자. 오케이? 그럼 회전했다가 움직였다가 멈춘 이거 동경이라고 해. 이 반직선 이름 동경이라고 해. 그럼 여기 각이 생겼지, 얘들아. 여기 각이 생긴 거 보여?
네.
대충 보니까 몇 도쯤 돼 보여? 한 60도쯤 돼 보이나? 근데 일반각에서는 얘를 60도라고 하지 않아. 왜냐면 잘 봐봐. 얘가 돌아가잖아. 이만큼 딱 돌아가면 60도지. 딱 <coughs> 이만큼만 돌아가면 60도지. 이렇게. 오케이? 근데 이게 사실 몇 바퀴 돌아가는지 모르지. 한 바퀴 돌아가고 나서 이만큼 더 갔으면 이거를 몇 도라고 정의하는 거냐면은 360도 더하기 60도 이렇게 할 거야. 근데 몇 바퀴 돌아갔을 수도 있게. 두 바퀴 돌아갔을 수도 있지. 그럼 어떻게 하겠어? 360도 곱하기 2 하고 60도 더 돌아갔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리고 음의 방향은 이쪽이 음의 방향이야. 방금 이쪽으로 갔을 때가 양의 방향으로 회전하는 거야. 규칙이. 이쪽으로 갔을 때가 음의 방향으로 회전하는 거거든. 그럼 봐봐. 이렇게 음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60도 하고 플러스 60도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저 각은. 오케이? 자, 이 각을 내가 알파라고 해볼게. 이 각을 알파. 알파는 0에서부터 360도까지 한 바퀴 돌아가기 전이라고 하자. 눈에 보이는 이런 각도 60도쯤? 그랬을 때 일반각은 나 여기를 원점이라고 놓을래. 여기 점을 한 X라고 놓고 여기 점을 P라고 하자. 그럼 일반각 각 XOP 있지. 그럼 요건 알파라고 하면 안 되고 몇 바퀴 돌았는지 명시를 해줘야 돼. 한 바퀴면 2파이지. 한 바퀴 돌고 알파만큼 더 갔으면 2파이 더하기 알파 맞아? 두 바퀴 돌았으면 4파이 더하기 알파지. 세 바퀴 돌았으면 6파이 더하기 알파죠. 그러니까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니까 2파이 곱하기 n바퀴 플러스 알파 이렇게 말해.
N이 1이면 한 바퀴, n이 0이면 0바퀴, n이 2면 양의 방향으로 두 바퀴. 근데 n이 마이너스일 수도 있다? 마이너스 1일 수도 있지, 마이너스 1. 그럼 그때는 어떻게 간 거야? 거꾸로 한 바퀴 가고 알파만큼 더 간 거지. 마이너스 2면 거꾸로 두 바퀴 가고 알파만큼 더 간 거죠. 그래서 여기 n은 무슨 수다? 자연수다, 정수다? 여기서 말하는 n은 정수입니다. 그렇죠? 일반각은 이런 식으로 표현해야 돼. 중요한 건 뭐냐면 눈에 보이는 각으로 말하면 안 되고 항상 몇 바퀴 돌았는지 2파이 n을 항상 붙여준다. 지금부터는. 알겠지? 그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 4분면이 몇 개 있어?
네.
하나, 둘, 셋, 네 개 있지. 근데 아마 책에 2, 4분면의 각을 표시하시고 뭐 이렇게 했을 거야. 그럼 이렇게 딱 두면 이거 몇 사분면의 각이야? <coughs> 몇 사분면의 각? 2, 4분면의 각이지? 그쵸? 그럼 뭐라고 쓸 수 있게 2, 4분면의 각이면? 자, 이 일반각을 세타라고 두자. 일반각을 세타라고 하자. 그럼 세타는 몇 도야? 90도에서부터 몇 도 사이야? 180도 사이지라고 말하면 안 되지. 몇 바퀴 돌아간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세타는 뭐라고 놔야 돼? 세타가 2, 4분면이면. 세타가 2, 4분면이면. 만약에 일반각이 아니면 이렇게 써도 돼. 몇 도에서부터? 2분의 파이에서부터 몇 도까지다. 이렇게 쓰면 일반각이 아닌 거지. 근데 일반각은 저 앞에 항상 뭐가 붙는다고? 앞에? 몇 바퀴 돌았는지 모르니까 2파이 n이 붙어야 돼. 이렇게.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2파이 n 붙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그럼 3, 4분면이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가 3, 4분면이면 요거지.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라고 바꿔야 돼? 여기를 파이에서부터 2분의 3파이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되지. 됐음?
네.
하나만 썼다? 2, 4분면만? 나머지는 여러분이 표현할 수 있잖아. 그치? <coughs> 그럼 내가 여기서 질문 하나 해볼게. Question 질문. 세타가 3, 4분면의 각일 때 과연 2분의 세타는 제 몇 사분면의 각인가요? 이게 물었다. 3, 4분면의 각일 때. 그럼 3, 4분면의 각이 여기지. 그럼 얘를 반띵 내면 어디로 가냐 이거 소리야. 맞지? 그럼 3, 4분면을 어떻게 표현해야 돼? 3, 4분면의 각은 세타가 몇 도에서부터 몇 도 사이? 180도에서부터 몇 도 사이? 2분의 3 파이.
야, 3사분면이 여기잖아. 그지? 어? 180도에서부터 270도까지니까 이렇게 쓸 수 있지. 근데 뭐 붙여줘야 돼? 항상 앞에. 뭐 붙여준다고? 일반각은 2파이 n을 붙여줘야 돼. 2파이 n 붙여준다고요. 그쵸? 그지? 됐어? 근데 이때 누가 몇 사분면이네? 여기 읽어봐봐.
2,
그럼 양변 뭐로 나누면 돼? 그냥 양변 2로 나눠.
2,
그럼 요거 좌변은 뭐가 되겠어? 파이 n 더하기 2분의 파이에서부터 2분의 세타가, 우변은요? 파이 n 더하기 2로 나눴으니까 뭐가 돼? 4분의 3파이 이렇게 되지. 그럼 2분의 세타는 여기 사이에 있는 거거든? 근데 n은 아까 무슨 소리 했어?
0, 0,
얘들아, n은 무수? 정수, 정수. 그 n은 정수니까 n에다가 정수를 집어넣어봐야 돼. 뭐부터 집어넣을까? 응? 음수 집어넣을까 말까? 음수 안 집어넣고 0부터 집어넣을게. 왜냐면 0부터 집어넣으면 규칙이 보일 거야. 음수일 때도 똑같아. n이 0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2분의 세타가. 여기가 시초선이라고 하자. N이 0이면, 얘들아, n이 0이면 이 앞덩어리 없어지는 거죠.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예요?
0,
2분의 파이에서부터 4분의 3파이지. 2분의 파이가 어딘데? 여기지. 그지? 4분의 3파이는 여기지. 90도에서 45도 더 간 거니까. 맞아? 그럼 여기가 n이 몇일 때야? n이 0일 때죠. 맞아요? 그 다음에 n에다 1 넣는다? n에다 0 넣었을 때 1로 바뀌면 어떤 차이야? n이 0이면 이게 없지만 n이 1이면 파이가 추가되지.
네,
그럼 파이만큼 더 돌아가는 거야, 요 라인이. 그럼 이 라인이 파이만큼 더 돌아가면 180 돌아가니까 딱 여기에서 이쪽으로 오는 거지. 여기, 그지? 그럼 얘도 파이만큼 더 돌아가겠지, 이렇게 정확히. 그럼 여기가 n이 몇일 때야? n이 1일 때야? 오케이?
네,
그럼 n이 2면, 잘 봐봐. n이 1에서 2로 바뀐다고 쳐봐. n이 1일 때는 파이지만 n이 2면 2파이로 바뀌잖아. 여전히 얼만큼 추가된 거야? 파이. 그러니까 이거 180도 또 돌리면 돼. 그럼 어디로 가? 겹쳐지지, 여기로? 그럼 n이 2일 땐 여기, n이 3일 때도, n이 4일 때도 이렇게 된다고. 그지? 그럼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이랑 4사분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핵심은 2파이 n을 붙여준다. 뭐라고요? 2파이 n. 그럼 지금까지 한 건 뭐냐면은 일반각의 정의, 그리고 두 번째, 각의 위치, 동경이 정해졌을 때 그 각이 몇 사분면에 있는지. 동경 몇 개 나왔어 지금?
1,
한 개, 한 개. 그리고 그 위치만 물어본 거야. 그 다음에 할 건 뭐냐면 동경이 몇 개 나오게 이제? 두 개 나와.
2,
걔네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 항상 두 개 이상의 것이 있으면 걔네들의 관계가 궁금해, 안 궁금해? 엄청 궁금하지. 그지? 걔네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한번 살펴보 식으로 바꿔보자고. 이거 지워도 되지 이제? 동경이 두 개 있을 때 걔네들의 위치 관계. <coughs> 두 동경, 도쿄의 위치관계. 그럼 두 개 위치관계를 좀 특별한 것만 할까 아니면 일반적인 걸 할까? 당연히 특별한 거 하겠지. 위치가 관계가 좀 특별한 거 하겠지. 그런 게 뭐가 있을게? 대칭. 동경이 서로 대칭인 거. 그 다음 일직선 위에 있는 거. 이거 두 가지 합니다. 서로 대칭인 거랑 뭐인 거? 일직선 위에 있는 거. 그럼 첫 번째로 무슨 축 대칭부터 할까? X축 대칭. 거기 그림 아마 그려졌을걸? 그 다음 Y축 대칭도 해볼까 얘들아? 그 다음 뭐도 있게? Y는 X 대칭일걸? 그 다음이 대칭인 거 세 개만 하자. X축 대칭인 거 그림 한번 그려볼게. 여기 X축이야. 여기 Y축이야. 그럼 동경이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은 한 놈이 이렇게 생겼으면 이걸 X축에 데칼코마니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럼 두 동경이 무슨 축 대칭이야?
X,
그럼 알파가 요거지. 요거. 요게 알파 맞아? 요거 알파. 요거는 베타. 그치? 오케이? 그럼 이거는 그림만 일단 그리는 거다. 나 식은 이따 쓸 거예요. 그림만 먼저 그려봅시다. Y축 대칭인 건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죠? 하나가 이렇게 생겼으면 나머지 하나는 여기 데칼코마니. 그럼 요게 무슨 파? 요게 무슨 타? 베타. 그 다음 어디에 대칭? Y는 X 대칭. 요거 Y는 X 몇 도야? 45도야?
네,
<coughs> 그럼 알파를 이렇게 잡으면 데칼코마니 하면 이렇게 되지. 요게 알파. 이게 무슨 타? 베타. 이제 식으로 바꿔보자. 대칭은 항상 식을 세울 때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중에 뭘 써야 돼? 더하기를 써야지. 왜? 대칭은 가운데가 있어 없어요? 대칭은 가운데가 있잖아. 그 가운데를 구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야? 가운데 구할 때 뭐 하는 거야? 어떤 거랑 어떤 거에 가운데 구할 때 어떻게? 더해서 반띠가잖아. 그래서 더해야 돼. 더해서 반띠가니까 더해야 된다고. 그럼 이거 다 더해야 돼. 뭐라고 뭐라고 뭐? 식 세울 때 어떻게 한다? 더한다, 뺀다, 곱한다, 나눈다.
어,
대칭이니까. 그럼 더해서 어떻게 되는지를 써보려고. Y축 대칭부터 쓰자. 얘들아, Y축 대칭 봐봐. 알파, 베타 가운데가 몇 도야? 빨리 빨리 몇 도야?
90도,
90도는 2분의 파이지.
네,
더해서 반으로 나눠야 2분의 파이야. 뭐라고?
더해서
더해서 뭐로 나눠야? 반으로 나누면 2분의 파이지. 그럼 더하면 뭐게?
8,
더하면 파이야. 더해서 파이라고 쓰면 돼? 안 돼. 왜? 더해서 파이라고 쓰면 왜 안 되게? 2파이 n 일반각이잖아요. 2파이 n 붙여주세요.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 요거는 알파랑 베타랑 어디 대칭? 45도 4분의 파이. 그럼 뭐라고 써야 돼? 알파 더하기 베타를 뭐로 나눈 값이?
2,
2로 나눈 값이 몇이다?
2,
알파랑 베타를 뭐로 나눈 값이? 2로 나눈 값이 4분의 파이다. 그럼 2를 곱하면 알파 베타 더하면 2분의 파이 라고 말하면 안 되지. 2분의 파이에서 앞에 뭐 붙여줘야 돼?
2,
2파이에. 그 다음 요거는 가운데가 빵. 가운데 빵. 더해서 2로 나누면 빵. 가운데가 빵이니까. 그럼 더해서 2로 나누면 빵이니까 더해도 빵. 그럼 더해서 빵 쓰면 돼. 더해서 빵. 아니지! 2파이 n 더하기 빵이니까 2파이 n이라고 써. 알겠어?
4,
가운데를 이용해서 식을 세우면 된다. 아, 대칭은 식을 어떻게 세우자? 더해서 세운다. 두 각을 더해서. 두 각을 더해서 세우겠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대칭은 선대칭 말하는 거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어디 있는 거? 일직선 위에 있는 거. 두 개 동경이 일직선 위에 있는 거. 그럼 이거 이렇게 볼게. 일직선 위에 있어. 일직선. 근데 방향이 같을 수 있고 방향이 반대일 수도 있고. 왜냐면 반직선은 방향이 존재하잖아. 그럼 방향이 반대인 것부터 보자. 방향 반대인 거. 그림을 이렇게 그려볼까? 알파가 이쪽 째려보고 있다고 하자. 알파가 이쪽 째려보고. 이게 알파. 그럼 방향 반대면 베타는 어디 째려봐야 돼? 여기 째려봐야지. 요게 베타. 이거 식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바꿔야 돼? 더할래 뺄래? 어?
1,
빼야지. 빼면 몇이야? 맞아! 빼면 뭐라고? 빼면 파이. 땡!
2,
2파이 n 더하기 파이. 알겠지? 어? 그 다음 마지막 뭐 있어? 다섯 번째로. 일직선 위에 있는데 방향이 반대인 거 아니면 같은 방향인 거?
2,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이 같은 거. 그러니까 정확히 일치하겠지. 그러면 두 개 동경이. 맞아? 여기다 X축 무슨 축? Y축. 요거 알파. 뭐라고? 요거 무슨 파? 요거 알파. 그런데 베타도 똑같음. 베타도 똑같음. 요거 무슨 타? 베타. 이거 식은 어떻게 세워야 돼? 빼면 빵! 이라고 말하면 안 되고 2파이 n 더하기 빵. 빼면 뭐? 빼면 빵. 2파이 n은 주도 당연히. 일직선 위에 있으면 뺀다 더한다 더한다 뺀다 뺀다 더한다 뺀다 뺀다 빼면 된다.
4,
빼면. 그렇게 해서 식을 세우자.
알겠지? 어려워? 대칭은 가운데만 이용하면 돼. 대신에 앞에다가 2파이 n만 붙여주고 가운데를 이용해야 되니까 플러스로 세워. 일직선 위에 있을 때는. 어? 야, 이거는 누가 봐도 빼고 싶지 않아? 이거 더 하고 싶어, 빼고 싶어? 두 개를. 누가 봐도 빼고 싶어. 요거는 누가 봐도 빼고 싶어, 아니면 더 하고 싶어? 빼야 예쁘지. 빼야 파이잖아. 그치? 그렇게 해서 식을 세우면 돼. <clears throat> 문제를 풀어볼게. 160번부터 봐봐, 얘들아. 160번. 이거 지울게요. 각 4분의 n파이가 몇 사분면? 몇 사분면?
2,
2사분면? 얘들아, 2사분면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2사분면.
20,
맞아. 요거 2사분면이지. 근데 이 각이 지금 몇이라고? 4분의 n파인가 보지. 근데 그게 몇 사? <coughs> 2사분면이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4분의 n파이가 일단 90도에서부터 어디까지? 90도에서 어디까지? 180도까지지.
45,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앞에 뭐 붙여줘야 돼?
8,
2파이 n을 붙여주려고 했더니 이미 n을 썼지.
네,
그럼 n 말고 다른 거 쓰면 돼. 뭐 2k파이라고 할까? 아니, 2파이 n 말고 2파이 k라고 할게. 2파이 k. k도 무슨 수? Of course k도 정수 안 정수? 참고로 k도 정수. 그치? 응. 맞아? 그럼 뭐의 개수를 세는 거야, 얘들아?
음,
n의 개수를 세는 거니까 가운데를 n으로 맞춰주기 위해서 파이 다 없앨 수 있나? 파이 다 없애지 안 없애져?
네,
그럼 없애, 없애. 파이 없애. 그럼 파이 다 날라가죠. 그 다음 양변에 뭐 곱할 거게?
음,
4 곱해. 4 곱한다. 요거 2k인데 4 곱하면 8k 되는 거 맞지 않아? 그 다음 요거 4 곱하면 이거 몇이 돼? 이거 2 되지. 됐음? 여기 4 곱하면 이거 8k죠. 그 다음 여기 1이었죠. 그럼 4 되죠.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아니야?
맞아요.
근데 잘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n도 정수는 아니야. n은 심지어 자연수지.
네,
여기 사이에 껴있는 자연수 누구야? 8k 플러스 2도 정수야 아니야?
7,
요것도 마찬가지로 정수일 거 아니야. 그 안에 껴있는 거는 딱 뭐밖에 없어? 8k 플러스 3밖에 없겠지, 그치? 그럼 따라서 n은 뭐다?
8,
n은 8k 더하기 몇이다?
3,
3. 그치?
네,
근데 100 이하의 자연수죠. 100 이하의 자연수. 그럼 n이 몇이야? 아니 잠깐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100 이하의 자연수 n이잖아. 그렇지.
네.
그러면 k도 정수니까 하나씩 넣어보면 되지. K가 0이면, 아니, k가 마이너스 1이면 돼, 안 돼? K가 정수야, 안 정수야? K가 정수야.
정수요.
그럼 K에다가 정수를 넣었을 때 그 n 값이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 100보다 작은 100 이하의 자연수면 되잖아.
네.
그럼 K에다가 음수 넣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K 음수면 n도 음수니까. 그럼 K가 0이면 돼, 안 돼?
네.
되죠? 3이니까. 그치? K가 1이면 되죠?
돼요.
몇인데요?
11,
11이죠. 10이면요? 10이면 돼요, 안 돼요? K가 10이면.
83,
83이 거의 다 왔다. 100까지니까 좀만 더 힘내. 11이면
91,
91. 그 다음에 12면
99,
99. 그 이후로 돼, 안 돼? 몇 개야 그러면?
네.
N이 몇 개야? 13개지? 요것의 개수를 세면 되니까 13개 맞아요?
네.
그쵸, 13개. 그 다음 오른쪽 거 봐봐, 오른쪽. 얘들아, 원점 대칭이면 뭐지? 원점 대칭이면 뭐야? 여기 잘 봐봐. 원점 대칭이면 아까 우리 두 동경의 위치관계 5개 했잖아. 원점 대칭이면 일직선 위에 있고 방향 반대 맞아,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더해야 돼, 빼야 돼?
네.
빼야 돼, 빼야 돼. 근데 한 놈이 몇 세타고? 한 놈 몇 세타?
셋,
4세타. 4세타가 커, 세타가 커? 세타가 지금 예각이잖아. 그럼 4세타가 더 크지, 당연히.
네, 네,
그럼 4세타가 요거 4세타라고 하자. 그럼 여기 무슨 타야? 세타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긴 거지. 인정?
네,
그럼 빼면은 몇이다? 빼면 이게 4세타, 이게 세타니까 4세타 빼기 세타가 파이다.
3,
2파이n 붙여준다, 안 붙여준다?
9,
반드시 붙여준다. 그럼 좌변이 몇 세타야, 얘들아? 좌변 몇 세타?
3,
그러니까 양변 뭐로 나눠?
3으로,
3으로 나누면 3분의 2파이 n 더하기 3분의 파이 이렇게 돼. 근데 n은 무슨 수야? N은 정수지. N에다가 뭔가를 집어넣어서 정수를 집어넣어서 여기 범위 안에 들어오게 하면 돼. 그럼 n에다 뭐 넣어야겠어? 딱 하나밖에 안 보이네. n에다 뭐 넣어야 돼?
<coughs> N에다 0 넣어야만 세타가 뭐가 돼?
2,
3분의 파이 되잖아. N에다 음수 넣으면은 안 되지. N에다 음수 넣는 순간 세타가 음수니까.
네.
그리고 N에다가 1 집어넣는 순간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요거 넘어버려. 그러니까 N이 0이면서 세타가 무조건 뭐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몇 도예요?
음,
몇 도? 몇 도? 60도죠.
네.
그럼 따라서 마지막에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코사인 60도 몇이야?
음,
2분의 1이지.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지. 그러니까 이거 4지. 됐음?
음.
응.